World Mission Subject World Prayer로 통해서 2부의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이미 1부로 통해서 Chin, Purple, 극단적 이기주의, The Extreme Self, in us, Finish. Seven, 당신 아는가? Do you understand? 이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 뜻을 이뤘습니다. 이제 14번째 주제입니다. 14번째 주제는 곤고 hardship입니다. 곤고로 통하여 우리에게 나타내신 하나님 역사를 본 주제를 통해서 알 수 있으며 함께 기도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15번째 주제 드라마였습니다. 드라마의 큰 틀은 애정설과 애정하다와 함께 이 드라마를 연출하는 일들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연출과 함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으로서 역사하는 그런 작가의 기술을 나타내며 작가의 각본 작법과 연극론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에서 애정하다, 애정설로 통해서 그것이 하나님 뜻 안에서 아름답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말씀은사 성령 집회 통해서 주제 애정으로 통해서도 이사야 4장 12절 말씀 통하여 거기에서 제목은 하나님의 섭리를 입어 때가 된 성도의 알곡 일꾼으로 표현했습니다. 참으로 이 역사를 우리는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다음은 16번째 주제 블라인드입니다. 주제 블라인드의 다른 주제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였습니다. 주제 블라인드는 참으로 우리를 고통으로 몰아넣었다. 그러나 우리를 블라인드고 장님의 신앙을 그대로 두시지 않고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블라인드를 특히 우리 주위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 이제 본 주제 블라인드는 엄청난 해결이 될 수 있기를 소원했습니다. 본 주제 블라인드는 이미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를 했습니다. How Sweet the Sound 했습니다. 즉 우아하고 고상한 믿음의 본산지인 아가서의 놀라운 역사일 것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기를 나의 사랑의 엿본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했습니다. My love speak and said to me 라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음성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다음은 17번째 주제 공통점입니다. Commonness, Common Feature입니다. 부주제는 Always with you입니다.
우리는 이 내용을 함께 전하기를 원합니다. 이 내용은 We are bound together by common interest입니다. 참으로 이 말씀은 우리는 본 주제가 되는 공통점, commonness, common feature로, 즉 얼굴 생김새, 특징과 특색의 주안점을 둠으로 해서 서로의 이해의 관계와 관심과 흥미로 묶여 있으므로 Always with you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월드 미션을 통해 우리는 서로의 공통점을 가지고 서로를 이해와 관심을 가지고 서로 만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해결해야 할 아래 다섯 가지 제목으로 나는 기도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첫 번째, 돈, money입니다. 인간의 최대 행복인 물질과 축복과 함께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하심을 이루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복입니다. Bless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축복의 성도를 어떻게 축복하시는가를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는 건강, 헬스입니다. 건강한 마음과 정신 그리고 육체는 주님의 사람인 성도의 필수 조건인 것입니다. 네 번째 점은 형통, going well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가는 길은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한 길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사업입니다. Enterprise입니다. 우린 다섯 가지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하셨듯이 우리의 사업에 놀라운 축복의 역사기를 원합니다. Commonness, common feature. 주제 Always with you는 참으로 we are bound together by common interest였습니다. 이 놀라운 역사는 우리가 참으로 bless, money, health, going well, enterprise 이 놀라운 기적을 우리는 체험하면서 하나님 뜻을 함께 이루어나가기를 월드 미션을 통하여 기도합니다. 이제 지금까지의 마지막에 주제가 되는 주제 B입니다. B는 sorrow입니다. 주제 B의 sorrow에는 참으로 많은 제목을 열거할 수가 있었습니다. 현재 21가지의 제목을 이를 통해서 안고 있습니다. 주제 B의 sorrow, grief, 우로 통해서 참으로 우리가 이 고통하는 문제, 이 B의 문제는 하나님께 참으로 온전한 세계적으로 향하여 기도하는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B의 sorrow의 첫 번째 제목은 삶입니다. Online or offline life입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과 연결된 삶과 연결이 끊어진 삶이었습니다. 두 번째 제목은 결혼, married, 그 다음에 이혼, 결혼과 이혼을 얘기했습니다. Married와 divorce였습니다. Married, 결혼이란 곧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정의가 아니면은 이혼으로 통해서 무용지물화 되고 만다는 그런 것을 의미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우리는 바로 아는 그런 시간인 줄 믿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It's useless, agree with them 했습니다. 그건 무슨 뜻인가? 그들과 아무리 의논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다 했습니다. 하나님 뜻을 이루지 못한 자와는 의논해봐야 소용이 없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다음은 극대 극 했습니다. The climax or the extreme or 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극단적으로 나가는 것, the extreme 했습니다. 이 말은 곧 우리 중에 생긴 문제는 이런 식으로, 거의 이런 식으로 치닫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 나름대로의 극과 극을 달리면서 클라이맥스, the climax를 통해서 우리는 스스로의 자신을 높이며 자기 길을 가며 또한 극단적 이기주를 통해서 extreme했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제목입니다. 물가의 나무와 사막의 나무입니다. Stranded tree or desert tree 했습니다. 나는 여기서 stranded tree의 그 weak 약점은 바로 뿌리가 깊지 못해 당하는 그런 고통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의 발생으로 볼 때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지만은 desert tree, 그건 무슨 뜻입니까? 사막의 나무가 오히려 부럽다라는 그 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쩌면 이런 어처구니 없는 허구성이 있는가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우리는 이런 문제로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섯 번째 제목, 신성과 우상입니다. Divine or an idol입니다. 다음은 이 말은 곧 하나님의 신성한 예배, divine worship과 사탄의 숭배를 통해서 idol worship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신령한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가 알지 못할 때는 하나님 뜻을 이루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신령한 세계를 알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1절 이하의 말씀을 볼 때 원했습니다. Now about spiritual gift brother 했습니다. 또한 I do not want you to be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주제에 얽혀진 하나님의 역사를 온전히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 제목은 독선과 자천을 의미했습니다. 독선과 자천. 곧 독선은 자기 스스로 self righteousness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스스로 자기 자신이 옳다고 주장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이 문제를 통해 우리는 많은 고통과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스스로 righteousness, self appoint 했습니다. 독선을 차지했더니 이 문제가 주님 안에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일곱 번째 제목 관심과 충고였습니다. Interest, or advice였습니다. 이 advice는 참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좋은 역사일 줄 믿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I have lost interest in them. 나는 그들에 대해서 이제는 관심이 없다 했습니다. 이는 뭐냐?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는 그런 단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덟 번째 제목 상관과 관여입니다. 상관과 관여를 통해서 우리는 많은 일들을 진행하지만 때로는 이 상관과 관여를 통해서 많은 허비, useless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허비는 참으로 우리는 이 헛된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제목은 주제의 파악이었습니다. Subject understanding이었습니다. 참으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주제 subject에 대한 understanding은 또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참으로 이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본 주제를 통해서 알기를 원합니다. 다음은 10번째 제목, 내 인생은 내 것이었습니다. My life is mine 했습니다. 또 다른 제목은 대사 주신 주님의 은혜를 말했습니다. Redeemer the Grace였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대사 주신 놀라운 Redeemer Grace를 주셨지만 우리는 하나님 뜻을 이루지 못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 인생은 내 것, My life is mine을 내 것이 할 수 없었으니 누가 우리를 possess고 소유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Jesus of 하나님 놀라운 역사, 주님께서 우리에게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The precious blood, Redeemer 했습니다. 주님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를 대사 주셨지만 그 은혜도 잊은 채 말입니다. 다음 11번째 제목은 무시입니다. 무시와 또는 경시를 의미했습니다. 즉 하나님의 분명한 역사임에도 불구하고 나의 경고는 무시되었다는 이런 말처럼 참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이 기적을 바로 알기를 원합니다. 요한일서 4장 1절의 말씀 볼 때 Dear friend, do not believe every spirit, but test spirit to see whether they are from God 했습니다. 이는 왜 그런가? Because many false prophets have gone out into the world 했습니다. 이거는 반드시 Dear friend, 사랑하는 나의 친구요, 나는 당신에게 전하는 말이라. 사랑하는 나의 친구 당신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에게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Dear friend, do not believe every spirit. 모든 영은 다 믿지 마라. 왜냐하면 테스트하라 했습니다. But test the spirit to see 했습니다. 보라 했습니다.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지랬습니다. Whether they are from God. 왜 그러냐 했습니다. 왜 다 믿지 말았나 했습니다. Because many false prophet 했습니다. 거짓 선지자가 이 세상에 왔기 때문에 했습니다. 다음 12번째 제목 도적과 목자입니다. Thief or shepherd.
요한 복음 10장 10절의 말씀 보니까 The thief come only to steal and kill and destroy 했습니다. 도적이 온 것은 분명히 그 목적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주님 오심을 말씀하셨습니다. I have come that they may have life and have it to the full 했습니다. 주님은 이 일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본문은 도적은 thief는 도적이 하는 이름 죽이고 파괴시켰습니다. 도적질하고 죽이고 파괴시켰습니다. 목자 shepherd, 곧 양의 목자로 양을 생명을 얻게 하고 또 풍성케 하시는 역사 또한 넘치게 하신다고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우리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도적 thief의 하는 일과 shepherd의 하는 일을 분명히 우리가 아는 그런 시간을 말하고 있으며 구별의 능력을 갖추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13번째 제목, 명백한 나의 믿음인 것입니다. 참으로 명백한 나의 믿음, 나의 믿음이라는 건 참으로 중요할 것입니다. 내가 믿습니다. My belief. 우리는 사도신경을 통하여 참으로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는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명백한 나의 믿음. 오늘 이 명백한 믿음과 하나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14번째 제목은 수신제가입니다. 수신제가 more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바로 알고 내가 수신제가 내 자신을 more training했습니다. 트레이닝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을 이렇게 훈련하고 수고할 수 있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끝없는 노력을 아끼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끝없이 자신을 닦는 노력과 수고의 결과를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그러므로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또한 home management로 역할을 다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자기 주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뜻 안에서 그 원대한 계획과 함께 그 목적 한 바를 우리 모두와 함께 이뤄나갈 것이라 했습니다. 우리 중에 이런 성공적인 역사는 들어보았지만 정확한 home management에 이런 것은 자리 잡는 자는 그리 흔치 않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뜻을 알 수 있기로 합니다. 다음 15번째 제목 기적입니다. Miracle이었습니다. 이 miracle의 놀라운 역사, miracle experience였습니다. 이제 이 miracle, 참으로 우리는 참으로 많은 miracle을 체험했습니다. Experience했습니다. 체험했습니다. 이 숫자는 참으로 이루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글로 통해서 함께 기도한 것입니다. 사실 이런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본주제 sorrow를 이루고 만 것입니다. 그 많은 miracle의 체험이 곧 experiences의 경험을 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본주제 sorrow 또한 grief 또한 우애라는 그런 주제를 말할 수도 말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다음은 16번째 because or for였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부족한 종이 많은 생각 속에서 쓴 그런 기도일 것입니다. Because before, 무엇 때문에, or 누구를 위하여. 참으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슬퍼하고 누구를 위해서 고통했습니까? Because or for였습니다.
본 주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오랫동안 말입니다. 아니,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것입니다. Because what for? 뭐 때문에? What? 누구를 위하여? 더 구체적으로 because 뭐 때문에라는 그런 분명한 원인, 이 cause가 생겨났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for 누구를 위하여? 즉 이해관계, interest라는 이 이해관계라는 것을 통해서 나는 주님을 지지하고 찬성하는 편에 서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존재했던 것입니다. 또한 그 존재의 가치를 바로 나타내야 할 때 생기는 분쟁과 논쟁은 아주 밀접한 관계에서 생긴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도 참혹할 뿐인 것입니다. 또는 자신을 잃었습니다. 자신을 잃을 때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늘 생각한 바로는 나는 이 글로 통해서 참 우리가 누구를 위해 종을 울리나 라는 생각을 늘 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17번째 제목은 귀중한 시간입니다. 귀중한 시간, precious time입니다. 참 그렇습니다. Precious time. 이 귀중한 시간에 우리는 무엇을 했던가? 그런 생각 속에서 삶은 결코 나에게 자유롭지 못했다고 고백합니다. 지금 이 시간이 소중하고 또 귀하지 않는 것보다 때로는 못하다 했습니다. 나의 할 일을 다 할지, 언제 나의 할 일을 다 할지 했습니다. Precious time. 이 귀중한 시간에 반드시 있어야 할 귀한 믿음, precious faith는 없었기 때문에 또한 본 주제를 또한 이루고 말았습니다. 다음은 18번째 은사입니다. Imperial gift입니다. Imperial gift. 참으로 이 문제는 심각하고 또 실제로 이 은사 imperial gift가 임한 자에게는 나의 아픔, 나의 고통까지 당하게 하는 것을 우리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병이 내가 직접 걸린 것 같은 일들이 생기고 또 그 영에 대해서 아는 만큼 더 많은 고통을 당하면서 살아왔는 것입니다. 저는 이 문제가 너무 심각했습니다. Imperial gift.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지만 이 은사가 부족한 종에게 임해서 부족한 종과 함께 역사할 때 당하는 고난과 고통은 우리는 이 일에 참으로 하나님 뜻을 함께 이룰 수 있는 종들과 함께 이루기를 원합니다. 다음은 19번째 가족, 패밀리였습니다. 패밀리였습니다. 찬양과 함께 영광이 될 혈연의 역사이지만 이 혈연의 관계로서 있지만은 이 관계가 피는 물보다 더 진하다 했습니다. 진한 감동이 있지만은 그 육체에 흐르는 인간관계인 피고 그 속에 흐르는 피의 성분은 자체 우리를 고통으로 몰아넣기에 충분했습니다. 또 다른 피의 합류로 인해 생긴 갈등, 한 피들끼리도 하나 되기가 어려웠던 많은 요인들도 있습니다. 제대로 정리하지 못한 채 또 새로운 피를 수혈했으니 저 큰 바다를 만드는 동안은 그저 시끌시끌하기만 할 것이다 생각되었습니다. 이제 패밀리, 가족으로 통해서 이런 기분을 느껴나가는 우리가 이렇게 본 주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 20번째 before였습니다. Before는 보다 먼저 또한 보다 앞서입니다. 보다 먼저 보다 앞서인 before는 우리는 흔히 이런 일로 인해 많은 고민에 잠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언자적, 즉 선지자적인 역사, 선지자적인 역사, 예언자적인 역사, 선지자적인 역사, 이런 상태 때문에 그 prophet의 이런 선지자적인 그런 사명 때문에 우리는 이미 제목에 앞서 말한 은사, inflix gift는 보다 먼저 보다 앞서인 before에 이라는 것입니다. Before로 인해 더욱 궁지에 몰리기에 일쑤였습니다. 그래서 벗어나려고 용쓰면 그것은 그 많은 얼룩진 자국을 그린 것뿐이지 나머지 남는 것이라고는 나의 실수밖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을 이루다가 보니까 하나님 역사가 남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사람의 실수만이 보여주고 말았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이 기도하는 내용 속에서 21번째 제목 영광입니다. 글로리입니다. 영광 받으실 나의 하나님입니다. 영광 받으실 나의 하나님, my God. 그분, 자, 이 말씀 내용을 볼 때 참으로 그분에 대한 영광이 나로 인해 영광 받으실 하나님, my God이 아니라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나로 인해 영광 받으실 나의 하나님이 영광을 받을 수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최선으로 다해서, the best, 최선을 다해서 믿었지만은, 믿고 있다 했지만 영광이 아니라 오히려 그 영광을 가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나는 본 주제와 함께 본 제목으로 통해서 그러나 나의 최선이 영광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하며 기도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영광 받으실 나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보다 영광을 가렸다는 일들에서 주제 sorrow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기도가 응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